저, 저 로보덕 뭐냐? 얘 한번 소환.
딱 놓아야지.
야, 동키 먼저 소환. 아, 얘 먼저 소환해야 돼, 일단은.
<clears throat>
가서.
조박해서 하나 있구나.
누가 대표가
<laughs> 어, 야, 똑같아. <laughs> 똑같아.
이 뭐지? 얘 뭐야?
뭐, 오, 뭐야.
빰빰빰빰 띵똥똥.
너 일반 스피커맨을 껴봤어.
뭐지?
<laughs> 개쎄.
개센디? 한번 말레 한번 도전해본다잉. 나 문어라이 만레 다시 한번 도전. 나 문어 만렙 한번 도전해볼게.
나지로.
야, 너가 좀 막아봐, 존예로. 내가 이거 한번 얘 한번 만렙 찍어볼게. 나 화장실 좀. 화장실 좀.
뭐? 너 너무 사기야.
다른 애들 소환해야지 근데.
싫어. 뭐 볼 거야? 반편 나왔어. 아, 볼 거야. 아니, 혼자 잘하고 있네. 잘 설정해야지. 왜 안 살아나?
이제 나 한번 진짜 백만 한번 도전해볼게.
이 게임 백만 가보자고. 꾀꾀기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볼게. 업그레이드 될지 뭐.
여기서도 완전한 짝퉁 게임.
<laughs> 역시, 역시 완전한 각점.
어?
어, 응?
어? 떨어질 수가 있네.
게임은 아니야. 오. <laughs>
떨어질 수가 있었네.
응? 아, 영말이 아니야. 어, 먼저 누가, 방금 전에 누가 연말 이렇게 했는데?
여기선 버그 없다. 어?
뭐, 못 들어. 어, 꾀꾀기 왜 이러는 거야?
어, 이긴다, 얘. 빨리 저거 스피커만 빨리 지워, 저거. 다른 거 설치해, 빨리.
빨리 스피크만 말고 다른 거 설치해. 빨리 빨리 뭐. 어, 쟤는 못 먹을 것 같은데.
그래가지고 비상용 무잉티비맨 챙겨놨지. 개새 무잉티비맨.
이게 한 마리만 설치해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무잉티비맨 개쎄. 대박이야.
아, 조금만 더 모으면 돼. 거의 다 모았어. 어? 빨리 더 소환해. 빨리 더 소환해. 다 뚫려. 어, 막았네? 뭐, 뭐 덕분에 막은 거야? 아, 잠깐만. 빨리 무행 다시 설, 빨리 무행 다시 뒤에 다시, 다시 설치해.
무잉 뒤에 있잖아.
쟤 못 막아. 아니, 거의 다 모았는데.
아니, 이게 오십오 뭐야? 나 그냥 꽥꽥이 지운다. 꽥꽥이 지운다, 그냥.
진짜 거의 다 모았는데.
와, 진짜네.
이, 나 이걸 지면 안 되는데. 잠깐만. 오빠 볼까? 본캐를 지워봐라. 본캐를 지워봐라.
뭐가?
아무거나.
왜?
민지 안 챙겨?
언제 왜?
티비 보고 있는데.
아, 너 말고 대한이. 네가 챙겨야지.
왜? 왜?
아무 말도 안 해.
아무 말도 안 했어?
이거 잡을 수 있을까?
잡아. 무잉티비
포켓몬 한 마리도 빨리 지워. 야분 한 마리 있어.
안 돼. 안 돼, 안 돼. 난 비상용이야. 난 비상용을.
빨리 얘만 나와라. 제발 얘만 나와라.
그냥 오십일 대 벌써 없어. 얘만 나와, 아직은.
이거 모을 수 있을 것 같아. 거의 다 모았어. 내가 세계 최초일 거야.
어, 맞아. 네가 만약 여기서 너가 제작, 너가 제작자였으면 너가, 넌 세계, 이 세계의 최초야. 너 이, 이 세계의 최초가 돼.
그래, 건너뛰기.
이게 업글 안 돼?
아직, 난 아직 안 돼.
이 게임 사람들 별로 안 해서 제작자 있는 사람 별로 없어.
죽어버렸는데? 괜찮아, 다시 모으면 돼. 어차피 우리가 최초야.
이거 있어.
음, 망했네. 음. 어?
아, 오늘 했다. 좀
너 근데 진짜 최초야, 진짜로.
아, 오늘 했다.
그럼 다 쓸모없는데?
어, 글리치? 아, 이거 망했다. 끝났다, 이거.
몰라.
근데 돈은 얼마 줄까? 돈 많이 주겠지.
와, 글리치 돈을 뚫렸어?
얼마 줄까?
잠깐만, 내가 얼마 체력 들어 백.